48mm 직경인데 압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8mm 아시바 강제 파이프를 이동식 유압호스 압착기 철심 호스 압착기인데요.
유압 전동 펌프 가지고 압착을 하는 거고요.
아시바 파이프 이 소재가 강제니까 이것을 이 압착기로 압착하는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압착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압착이 다 되면 여기 불이 들어올 겁니다. 지금 흔들어 가지고
전동식 유압 펌프 왼쪽에 노란색 위에 모터가 달려있죠. 또 압력계도 부착되어 있는데 왼쪽 아래 보시면 페달 스위치 가지고 눌러서 전동 펌프로 유압을 공급해서 이동식 유압호스 압착기로 아시바 파이프를 지금 운용합니다. 압력 게이지를 오른쪽 상단에 압력 게이지 보시면 압력 게이지 압력이 0바에서 더 많이 올라가 가지고 지금 약 300바 넘어서 400바 정도의 근사치 오면서 그 LED에 불이 들어와서 목표치에 도달해 가지고 지금 아시바 파이프를 뺀 겁니다.
압착이 모두 완료되었고 다시 펌프를 빼가지고 압착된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빼서 확인해 보니까 이렇게 압착이 잘 되었고.